플라밍고셀릭스를 아시나요? 플라밍고셀릭스는 봄에 흰색, 녹색, 핑크색 세 가지 색으로 물들고 겨울에는 붉은색 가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버드나무과 품종입니다. 플라밍고셀릭스는 잎의 색상이 화려하고 성장이 빠른 나무로 정원에서 주로 포인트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플라밍고셀릭스 전에는 화이트 핑크 셀릭스가 국내에 수입되어 정원수로 많이 사용되었는데, 네덜란드에서 개량종인 플라밍고셀릭스가 나오면서 국내에 수입되어 지금 사용되고 있습니다. 화이트 핑크와 플라밍고의 차이점은 잎의 길이와 색의 차이인데요. 플라밍고는 화이트 핑크보다 잎순이 두 배나 길고 핑크색이 좀 더 화려하고 진해서 정원수로 심었을 때 이쁘게 보여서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플라밍고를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핑크는 삼색 버드나무로, 플라밍고는 오색 버드나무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라밍고셀릭스의 꽃말은 무언의 사랑, 솔직한 사랑입니다. 오늘은 플라밍고셀릭스 삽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에 플라밍고셀릭스 삽수를 천 개를 만들어 삽목을 했었는데 그 천 개로 다시 삽수 오천여 개를 만들어서 지금 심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가 삽목 현장인데 우리 아이들이 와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플라밍고셀릭스 삽목을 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플라밍고셀릭스는 작년에 제가 천 개를 삽목을 했었었는데 거기서 지금 잘라 가지고 지금 다시 삽수를 만들어서 오천 개를 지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것을 심는 날인데 마침 우리 아이들이 어, 도, 일요일이라서 도와주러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둘이서 열심히 어, 지금 삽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땅에다 꽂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더워서 지금 고생을 많이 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 우리 아이들, 여기가 우리 셋째, <laughs> 그리고 여기가 우리 둘째. 이렇게 지금 와서 아빠 도와준다고 지금 열심히 지금 삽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로서는 엄청 고맙죠. 음. 하여튼 요 삽목을 다 저까지 마치면은 한 오천 개가 되는데, 여기 삽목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아, 이것을 아, 그대로 외대로 키울 것인가, 아니면은 열, 저 조그맣게 이렇게 묶어서 열 개씩 묶어서 판매를 할 것인가, 이것은 나중에 서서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삽목을 하는 게 지금은 중요하니까 요 과정을 지금 잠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제 플라밍고셀릭스 삽목을 다 마쳤습니다. 오늘은 행복한 날입니다. 아이들의 도움으로 플라밍고셀릭스 삽목을 마쳤고, 아이들과 모처럼 하루 종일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거기다가 손자 아로니까지 할아버지를 도와주어서 정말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여기 삽목 한 개 오천여 개, 그리고 원나무 천 주가 있어서 전부 육천 주 정도가 됩니다. 이것으로 내년에는 삼만 주를 만들 계획입니다. 이 플라밍고셀릭스는 삽목이 아주 잘 됩니다. 거의 삽목 성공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물만 공급 잘 되면 아주 잘 자랍니다. 생각 있으신 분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지금은 정원이 포인트목으로 주로 사용되고 있지만 가로수나 울타리용으로 사용해도 아, 괜찮지 않나 생각됩니다. 여기 저희 농장의 주변에 이렇게 플라밍고 셀릭스로 울타리용으로 심어 놓았습니다. 이것이 잘 자라면 정말 보기 좋을 것입니다. 이것은 울타리로 어, 심었지만 또한 그 삽수를 채취하기 위한 모수용으로도 사용하려고 심어 놓은 것입니다. 이제 자라는 모습을 아, 좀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한 두 달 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아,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권바우였습니다.